성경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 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인생의 주제 감사, 이 제목으로 이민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맹인으로서 장애를 극복하고 백악관 국가장애위원회 정책 차관보를 지낸 강영우 박사는 자신의 인생의 주제를 감사로 삼고 살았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실명의 위기가 찾아와서 앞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감사를 잃었습니다. 감사를 잃게 되니 삶에 대한 희망이 없어집니다. 삶에 대한 목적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에 비관적으로 임하게 됩니다. 심지어 세상을 떠나고 싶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를 회복하게 됩니다. 다시 감사를 찾게 되니까 감사의 회복과 함께 그의 인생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희망이 생기고 내가 살아야 할 이유가 있다. 목적이 확실하게 세워지고 그리고 새로운 인생길이 열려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는 정책 차관보까지 오르죠. 감사가 그의 인생을 새롭게 한 것입니다. 그 뒤로 강영호 박사는 내 인생의 주제는 감사다 이러면서 일생을 삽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우리 각자 삶의 주제가 있는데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인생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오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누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항상 기뻐하는 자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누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쉬지 않고 기도하는 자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겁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은 곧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어떤 현실에서도 감사해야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삶에 대해서 만족하지 않아요. 만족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감사가 없지요. 거기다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삶이 풀리지 않으면 좌절합니다. 원하는 삶이 뭘까요? 먹고 마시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자식 잘 낳고 살기 괜찮고 성공, 이런 눈에 보이는 외형적인 것들. 그러나 자기 원대로 세상은 사라지지 않지요. 그렇게 되니까 결국 좌절합니다. 또 자기가 걸어가던 인생길에 뜻밖의 시련을 만나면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시련을 만나게 되면 그 시련 앞에서 사람들은 절망하지요. 그러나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감사해야 합니다. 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천국을 소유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만족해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는 것은 자기 현실 때문에 그래요. 사람 혹은 환경, 자기 처지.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얻은 생명과 비교할 수 없지요. 우리가 얻은 천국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사람들, 생명 얻은 사람들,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은 기쁠 때도 감사하고 슬플 때도 감사하고 건강할 때도 감사하고 병들었을 때도 감사하고 있을 때도 감사하고 없을 때도 감사해야 합니다. 성공했을 때도 감사하고 실패했을 때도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대한 설교가인 스펄전 목사가 40세 이후에 통풍으로 몹시 고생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통풍에 걸려서 그 통풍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지금처럼 진통제가 있거나 치유제가 있어도 지금도 통풍은 아픈 일인데 그 통풍이 치유가 되지 않고 계속 자기 몸에 고통으로 다가온다면 이루 말할 수 없이 힘들지요. 어느 날 통풍으로 몹시 고통을 받고 있는데 성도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물어요. 목사님, 지금 이 순간 통풍으로 인하여 고통이 찾아온 이 순간에도 감사하실 수 있습니까? 그러자 스펄전은 마지못해 말합니다. 나도 감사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병이 깨끗이 나으면 그때 가서 내가 진심으로 감사할 것입니다. 그러자 그 성도가 곧바로 말합니다. 목사님, 지금 감사하셔야지요. 아플 때 감사하셔야지요. 고통스러울 때 감사해야 진정한 감사가 아닙니까? 범사에 감사하라고 설교했던 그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그 말에 큰 감명을 받고 내가 범사에 감사하지 못했구나 회개하고 그 고통 속에서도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련 속에서 감사하는 건 결코 쉽지 않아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만큼 어려워요. 여러분, 시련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경우는 참 억지로 견딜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시련을 견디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련을 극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마지못해 정말 죽지 못해 사는 것처럼 그 시련을 억지로 견디지만 그 시련을 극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시련 속에서도 감사하는 사람은 시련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냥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감사하면서 그 시련을 극복해야죠. 주님께서 시련 속에 있을 때나 평안할 때나 일이 잘 될 때나 일이 안 될 때에도 감사하라. 이것이 명령이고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요셉을 보면 요셉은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죠. 형제들이 그걸 시기하죠. 결국 미워해서 동생을 없애기로 했다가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하루아침에 부모의 사랑을 받다가 부모로부터 자기가 원하지 않았는데 잘못도 없는데 아무 잘못도 없는데 형들의 미움을 사서 노예로 팔려갔다? 여러분, 이거보다 억울한 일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요셉은 원망하지 않습니다.
누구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가 애굽의 친위대장, 바로의 그 친위대장인 보디발 집에 노예로 갔을 때에 그 노예로 가서도 열심히 일하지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 집이 형통케 됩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된다. 신분도 문제가 아니고 내가 무엇을 하는 것도 문제가 안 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으로 가는 거지요. 하나님이 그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가 하는 일이 형통케 됩니다. 보디발에게 사랑을 많이 받고 신임을 얻게 되지요. 문제는 시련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 보디발의 아내가 계속 유혹을 하면서 동침하자고 하지요. 그러나 요셉은 난 하나님 앞에 죄 지을 수 없다. 요셉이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어요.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죄를 지을 수 없지요. 단호하게 뿌리치니까 이 보디발의 아내는 자기를 겁탈하려 했다. 요셉에게 뒤집어 씌워서 요셉을 모함을 해서 억울하게 감옥에 가죠. 보디발이 화가 나니까 옥에 집어넣습니다. 여러분, 이보다 억울한 일이 어디 있어요? 자기는 보디발 집을 위해 모든 걸 바쳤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 집을 번영케 했는데, 아니 자기에게 찾아온 건 옥살이다. 그러나 요셉은 원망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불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모습을 보시고 요셉을 세우셔서 요셉은 총리까지 되죠. 만약에 요셉이 원망하고 불평했다면 제일 먼저 보디발의 아내를 불러다가 그 다음에 보디발을 불러다가 그들에 대해서 거기에 적절한 즉결 처분을 내렸어야 되겠죠. 그러나 요셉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요셉이 나는 어떤 상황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된다, 그가 감사하며 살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물론 광야 생활은 힘들지요. 하나님이 먹을 것 그리고 모든 걸 다 채워주는데도 얼마나 불평합니까? 그래서 자기 환경, 처지에 대해서 입만 벌리면 불평하고, 그리고 또 자기들의 현실에 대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모세와 아론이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인데도 원망하잖아요. 불평, 원망, 불평, 원망. 광야 내내 그렇게 지냅니다. 요셉의 모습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모습과는 정말 극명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케이티라고 하는 사람이 평생 감사하기로 결심을 하지요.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왜 내가 평생 감사해야 하는가? 왜 내가 평생 감사하기로 결심을 했는가? 그는 원래 이 편집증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뭐 하나의 일을 보면은 견디질 못하고 집중하질 못하고 그리고 또 기다리질 못해서 결국 모든 일을 그르치고 또 항상 조바심하고 안달하면서 그게 습관화되어 있고 집중이 안 되니까 무슨 일을 해도 겁이 나고 사소한 일에도 늘 염려하고 근심하고 그렇게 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감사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새로운 인생의 세계가 열렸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감사하면서부터 내가 집착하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졌다. 감사하면서부터 나는 사소한 염려나 근심으로부터 자유로워졌다. 내 겉모습은 그때나 지금이나 같지만 내가 감사하면서부터 내 안에 있는 모든 안개가 사라져버렸다. 그 인생이 행복하지 않았던 거지요. 내가 감사의 마음을 갖기 시작하면서부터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평안해지고 기쁘고 나는 행복하며 열정을 가지게 됐다. 여러분, 감사하기 때문에 그의 인생이 달라진 겁니다. 감사하기 때문에 그의 삶이 완전히 새로워진 겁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은 평생 감사하라는 말씀이지요. 평생 감사해야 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평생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한 거지 행복해서 감사하는 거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환경의 현실의 모든 문제를 보고 이것이 다 행복한 조건이다, 그래야 감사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이 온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많은 사람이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매우 추상적이지만 그래도 원해요. 행복이 어떻게 올 수 있는가? 감사하면 행복이 오지요. 감사하기 시작하면 행복이 시작합니다. 감사의 마음에서 행복은 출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행복한 하루라고 하는 책을 쓴 깁슨 박사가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손에 쥐고 있는 것으로 당신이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어리석다. 당신이 쥐고 있는 것과 당신의 행복은 전혀 무관하다. 당신 마음속에 감사가 없다면 당신은 지금 파멸의 노를 젓고 있는 것이다. 그 무엇보다도 감사하는 방법을 배우라. 그러면 행복해질 것이다. 여러분, 원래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뭐냐? 감사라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에서 불평을 버리셔야 돼요. 이게 불평이 습관이 됩니다. 자신도 모르게.
사람에게 대해 불평하면 환경이 불평하게 되고, 환경이 불평하면 내가 보는 것마다 다 불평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불평도 습관이죠. 심하게 말하면 불평도 중독이 될 수 있어요. 감사도 습관입니다. 좋은 의미로 감사가 중독이 되면 얼마나 감사해요. 아침에 여러분 눈을 뜨시면서 참 감사하다. 종일 감사로 이어지죠. 아침에 눈을 뜨면서 불평하면서 시작해 보세요. 온종일 불평스러운 일이 있어요. 아무리 환경이 좋고 여건이 좋아도 내가 불평하면 그 불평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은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자기가 주관적으로 보거나 남들이 객관적으로 볼 때에 내 상황은 정말 열악하고 악조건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감사하면 그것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감사의 문으로 들어오고 불평의 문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불평하시겠습니까? 감사하시겠습니까? 항상 감사해야 됩니다. 평생도록 감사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감사를 내 인생의 주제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평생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십자가의 사랑에 대해서 감사해야 됩니다. 구원해 주신 사랑에 대하여 끊임없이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내가 살아가면서 어떠한 환경이나 어떠한 처지에서도 감사해야 될 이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오늘만이 아니라 내일도 모레도 내 생명 다할 때까지 평생토록 감사해야 할 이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감사라면 당연히 내 인생의 주제는 감사가 되어야 되죠. 이런 말이 있지요. 노래는 부를 때까지 노래가 아니며 종은 울릴 때까지 종이 아니고 복은 감사할 때까지 복이 아니다. 우리가 아무리 복을 받았다고 해도 감사하지 않으면 복이 될 수 없는 거지요. 다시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좌우명은 무엇입니까? 어떤 자세로 신앙생활 하십니까? 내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과연 감사할 수 있습니까? 알렉산더 솔제니친이 정치범으로 몰려가지고 억울하게 수용소에서 11년간이나 옥살이하죠. 문제는 그냥 수용소에 집어넣은 게 아니라 매일 고문을 하는데 견딜 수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가 예수를 만납니다. 나중에 그는 책을 쓸 때 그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감방이요 고맙다. 감옥이요 고맙다. 여러분, 감사의 눈으로 보면 감옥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게 신앙.
이게 고백이고요. 원래 감사는 마음에서 우러납니다. 감사는 마음에서 있어야 되고, 감사는 입으로, 언어로 고백돼야 되고, 감사는 삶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왜 맥추 감사주일을 지키는가? 주님께 대한 감사를 내 말로 그리고 내 몸으로 감사는 봉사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예물로 내 정성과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감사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표현하는 것입니다. 복은 감사할 때까지 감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일 새벽부터 맥추 감사주일 다음 주일 새벽까지 일주일 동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 우리가 나라 민족을 생각하면 참 답답하고 또 속이 상하고 그리고 불안하고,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불평만 하고 그리고 또 정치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욕만 하면 되겠습니까? 깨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그리고 아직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몸담고 있는 이 조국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기도할 수 있는 건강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기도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할 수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움직일 수 있고 깰 수 있고 내가 기도할 수 있고 이 조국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기도하는 백성은 망하지 않는다고 했으니, 하나님께서 깨어서 이 민족을 위해서 진실로 구원자이신 전능자이신 이 민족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반드시 우리에게 하나님은 소망의 빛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인생을 다 살고 마지막 어떤 말을 하며 여러분 세상을 떠나고 싶습니까? 누구에겐가가 다 그런 기회가 있겠죠. 내가 과연 죽을 때 무슨 말을 해야 할까? 여러분 이렇게 말하십시오. 내 인생의 주제는 감사였다. 내 인생을 돌아보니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지금까지 내 인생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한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다. 나는 지금 감사하면서 주님 품에 안기고자 한다. 내 인생은 정말로 행복했다. 주님께 감사드린다. 범사에 감사, 평생 감사를 여러분의 삶의 주제로 삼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